안녕하세요. 나누리TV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로보택시 서비스에 대한 뜨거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 오스틴 텍사스에서 첫 선을 보인 이 자율주행 택시가 이제 애리조나와 샌프란시스코 베이 에어리어까지 진출한다고 합니다. 과연 이게 우리의 교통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함께 알아볼까요? 테슬라가 최근 애리조나 주 교통당국과 협의를 시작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이는 애리조나에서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를 공식 인증받기 위한 첫걸음인데요. 테슬라가 이 서비스를 단순히 테스트로 끝낼 게 아니라 본격적으로 확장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. 이미 오스틴 텍사스에서는 지난 6월 22일부터 모델 Y 차량을 활용한 시범 서비스가 시작됐죠. 현재는 테슬라 직원이 안전을 모니터링하며 동승하는 형태로 운영 중인데 이번 주말부터 오스틴 내 서비스 지역이 더 넓어진다고 합니다. 일론 머스크 CEO는 몇 달 안에 차량을 약 1000대로 늘리겠다고 밝혔으니 확장이 정말 빠르게 진행되고 있네요. 그리고 다음 타겟은 샌프란시스코 베이 에어리어입니다. 머스크는 규제 승인만 떨어지면 1, 2개월 내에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캘리포니아에서는 이미 주 당국의 운송 허가를 신청했으며 우선 직원들을 위한 사전 예약제로 운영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해요. 더 흥미로운 건 테슬라의 차세대 차량 사이버캡입니다. 이건 스티어링 휠이 없는 2인승 자율주행 차량인데요. 최근 텍사스 기가팩토리 근처에서 사이버캡 부품이 목격되면서 시험 생산이 시작된 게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테슬라는 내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니 기대감이 커지네요. 이 모든 움직임은 테슬라와 자율주행 산업에 있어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 주에서 성공적으로 서비스를 런칭한다면 우리가 영화에서 보던 자율주행 택시의 시대가 정말 현실이 될지도 모르죠. 여러분은 교통수단이 완전히 바뀌는 세상을 상상해 본 적 있나요? 자율주행의 미래가 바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. 테슬라 로보택시 서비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 기술이 우리의 일상을 어떻게 바꿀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